여기 유에브 보이프렌드? 오케이. 데이 원데이 커플. 예? 와, 여기 사람 봐봐요, 근데. 일단 뭐 음식은 뭐 말할 거 없고. 야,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? 여기 거뭐 과일 음료 같은 거 하나 먹을까? 스트로베리 이거 아직 태국 와서 한 번도 안 먹어 봤는데. 일단 이거 딸기 주스 하나 좀 먹으면서 빨면서좀 우리 돌아다녀 보자고요. 자, yeah. 가자. Yeah. 그래서 저는 이제 좀뭐 먹으면 좋을까요? 약간 그러니까 이런 꼬치 종류 말하는 거죠? 무빙? 어 이거 이거라는데 무빙? 무빙 하우 머치? 원 투웰브 와어케이 이거 이거 20개씩 먹는다고 사람들? 아 잡아. 아 3개 먹자 3개 오케이 무빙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디 앉아서 먹을 데가 없는데 어 여기 앉았다 자, 아무튼 이거 형들. 무빙자 우리 무빙좀 이거 먹어 보자. 근데 야, 타코야끼야. 628 관님 별풍선 1 4 0 0개 감사합니다. 먹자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초초밴드 님 별풍선 1,500개 감사합니다. 어? 어, 자. 아, 아, 얘 아, 주세요. 주세요. 오케이. 아, 유 핸드 핸드. 치얼. 치얼. 근데 못 먹어요. 잠깐만요. 유 라이크 like 타코? 오케이. 원 트라이. 아, 노노. 괜찮 okay. 괜찮. 피커 스음 노이 노이. 자, 이렇게 mm -hmm. 드시네요. 예. 타코 베리 핫트 자, 자, 베리 핫 오케이. 오케이. 뒤에 여성분이요? 자, 비케 트라이. 원. 타코야끼아노 와이. 와이 노. 프레센트 폴링. 타코야끼안 좋아해? 몸이 여친이야? 이유에브 보이프렌드? 오케이. 1일에 커플이예요 렛츠고 함께 그리고 비 오케이? 네 이름이 뭐에요? 와이퍼 와이퍼? 와이퍼 뭐야 누나 왜 비웃어 영어로 이름이 아 영어로 이름이 잭슨 한국 이 와이퍼 네 와이퍼 그리고 마지막 이름은? 마지막 이름 이퍼 이퍼 what is Yeah. Evil? Your name? J A -E N Daniel. Jan. Jan, you how old are you? Yes, two. you. You thirty. Thirty. Yeah. No. 아아 아, 잠깐만 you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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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unk? No. t w n t y s e v n No. Oh. Old? Twenty three. t n t y three. 어 twenty t h r e no, 대박. 뭔 대박이야, 아줌마, 누나. no, no, 마 <laughs> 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, you liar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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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누나, that's lie, no, 와도 a 누나? 누나. 누나, 몇 살이에요? How old are you? t h i r r e a l l y don't have a boyfriend? No. Why? Just, oh. Just no. Mm. 술 마신 것 같은데, yeah. okay, let's go together. Beer. Let's go. n o No. Yeah. o you hungry? 조금, 조금. Yeah. 난 뒤지겠어. Yeah, 저번에. l e a o u l i 아, 내가. I will p n o Thai food. Thai food. Thai food. o k a y <laughs> 저거 먹을게요. l a 이라는 저거. not 아? 먹어요. 싫어 싫어 안 좋아 나 취해 취해 아니 아좀 황당하네 이분 어? 여기 가면은 옆에 커플 나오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파스텍 파스텍 빨리 풀려야지 먹거든요 아유 유튜브 랭랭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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 랭룬티 값 랭룬티 라지 사이즈 랭룬티 값랭티엔 라우비어 라우비어 오케이 엔 잠깐만 헝그리 헝그리 와이와 왜왜 랭룬티가 이스 I 왜왜왜왜 one m 랭엘 사이즈 엔. 엔 랭이 맛있대 들 t o m o r r o w What are doing? 아 you doing? Yeah. 아, yeah. What a e y i m g a r e you d o i What a e y o What r e you a t are y What r e i n What r e What r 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 What a r 밴드님 별풍선 1 5 0 0개 감사합니다. 네? 아나 어떻게 풀었는데 이거? 628. 고한님 별풍 1,400개 감사합니다. 일단 여기 선생님이랑 먼저 우리 맥주 한잔 할까요? 오케이. 시작. 짠. 레이디포스트. 뭐 갈라달라는 거야? 내가? 하하여워귀 아, 까 오, 어, 오 야, 개 매운데? 후추 뭐야? 아우, 스파이시. 어, 왜 이렇게 명령조야, 이 누나. 누나. <웃음> <웃음> 젠틀맨? 아 뜨거워 아 개뜨겁네 자왜 이거 내가 하는 거야 또 이거 아호흡포 시작이야? 오케이 호그포 수 yeah. 시그널? 소토밴드님 별풍선 5 0 0개 감사합니다. 어? 아니 이 반에 입안에... 스토밴드님 별풍선 5 0 0개 감사합니다. <목소리> 아니 맛 없어. 아 형님 그래도 술은 마실 수 있어요 알죠? 어나안 먹고 발라만 줄게. 짠 <목소리> 짠. <목소리> 아. <목소리> 와우. 아 리코스, <목소리> that's good. 야, yeah. o 짠! 아, <laughs> 코리아 스타일, 코리아 스타일. 남자 왜안 만나는지 물어볼까요? 왜 남자 친구 안 만들어요? 보리? 보리 형들 그좀 지루하다 뭐 그런 뜻이잖아. 아, so 아 유레시, 보리, 지루해. 외롭지 않아요? 난 당신을 만나서 이제 외롭지가 않아요. 너 때문에 한국 안 돌아갈게. 너랑 잘해보려고. 아, 이런 건 장난이고, 이렇게 재미주려고 하는 거야. 오늘부터 사귀자. 짠! 이거 마시면 짠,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야. <laughs>

Nice to meet you. h yeah. o come. i a 요 u 근데 집에 가자. Yeah. 아 근데 네. 이 친구한테 말할게 <laughs> 이상한 사람은 아니다 오해하지 마라 <laughs> <Okay. No problem. 웃음> 아기야아니아 oh, oh, yeah, yeah, I 오야, 여기에 나 있어. 푸켓 입고꺼부야 이거 뭐야? 오케이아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말 끝. 어, 아이고, 아이고, 나이 많은 분을 형님이라고 한다. 야 유형님, 유리 브라더, 파워 오디아이 유, 그걸 포 형님, 코리아 세이 형님, 코리아 세이, 니 동생, 동생 브라더, 브라더, 젠윈 오케이. Okay. 미안 불안해도 딱 그랜드 그랜드 ok 심부름 암 라스트 라스트 ok 안 보이 바이 호텔 안보 요베리 히트리 포 요베리 히트리 포 요베리 히트리 포 요베리 히트리 요베리 히트리 요베리 히트리 포 요베리 히트리 포 요베리 히트리 포 요베리 히트리 포리 히트리 포 미투 미투 또라이 어 또라이 또라이 아 근데, 근데 형님 mm. 내가 가고 나면 싸우지 말아라 너는 커플 아파노 파이팅 오케이? 오케이? 자락스 b y 바이바이 윈 형님 잼 mm. 누나 바이바이 <목소리> Bye -bye. 응, 가자. 오늘 유튜브 방제 먼저 아세요 태국 여자들의 말 믿지 마세요. 유 o 브보이 v e 드유 o 브보이 i e 드 You have a boyfriend? You liar! Don't cross us, shut up!